이제는 후회해 잠 드는 밤에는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리해 주시죠. 조우진 씨부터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까요?
네, 어, 어, 시간 내어서 이렇게 와주신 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떨리네요, 진짜. 예. 어, 첫 홍보 선상의 첫 어, 자리이다 보니까 예, 너무나 감개무량하고 기쁘면서도 긴장되고 행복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좋은 기운 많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 영화 보스에서 투잡 요리사, 네, 어, 19파 조직의 2인자이며 어, <laughs> 미미루라는 중식당의 어, 주방장 메인 셰프이기도 한 네, 순태 역할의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저 조우진 씨 이렇게 긴장하는 모습 처음 보는데요.
네, 많이 긴장했어요 지금.
네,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예.
네,
자, 정경호 씨 반갑습니다.
네, 아, 이른 시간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영화 보스에서 강표 역할을 맡은 정경호입니다. 네, 아, 좋은 기운 이렇게 또 아침부터 받아가게 생겼네요. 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지환 씨.
네, 안녕하세요. 비 오는 날씨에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어, 보스에서 어, 하얀 욕망을 드러내는 하지만 현실은 부적격적인 인물 판호 역할을 맡은 박지환입니다. 오늘 즐겁고 행복한 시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규형 씨.
안녕하세요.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영화 보스에서 언더커버 경찰 태규 역할을 맡은 이규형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라희찬 감독님.
예, 안녕하세요. 보스 연출한 라이찬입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영화 속에서는 이분들이 기세뿜뿜인데, <laughs> 네, 오늘 이 보스 제작 보고에 아무래도 이제 공식 석상, 첫 국지, 공식 석상이다 보니까 어, 조금씩 이제 긴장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그나저나 말이죠. 저는 이 긴장되는 모습과는 상반되게 등장하실 때 음악이 너무 좋던데요. 예. 이 음악을 살짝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굉장히 스페셜한 곡입니다. 어, 바로 한국 힙합 씬을 대표하는 뮤지션이죠. 다이나믹 듀오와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시는 네 분의 배우분들이 함께 작업한 우리 보스 special collaboration OST입니다. 이 OST가 9월 9일 네, 발매된다고 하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입장하실 때 들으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어, 랩에 실린 그 제 목소리 들으니까 조금 예, 각자 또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좀 민망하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최대한 여러분들께 좀 유쾌한 기운 그리고 어, 영화의 그 정체성을 미리 좀 여러분들께서 맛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열심히 녹음해봤습니다. 예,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음, 너무 좋았어요.
네.
정말 그야말로 올 추석가를 제대로 우쭐내줄, 예, 작품이 탄생한 것 같은데, 어, 이, 어, 그 곡 뭐였지? 지금 놓쳤는데 하시는 기자님들 계실 수도 있어서 혹시 우리 엔지니어 선생님, 그 곡 다시 살짝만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제끼지 못하며 뺏기고 한방 맹기지 못하며 깨지고 너무 치열한 이 바닥 내게 피곤하 그만둘래 바닥 내게 필요한.
어, 이거, 어, 박지환 씨인가요? 네, 여기까지 10초 듣기만 오늘 들려드렸는데 나머지는 9월 9일 날 만나보실 수 있는 박지환 씨 음성인가요?
예, 접니다.
오, 뿌잉뿌잉뿌잉.
저 분량하는데 한 5시간 넘게 했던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너무 잘 나왔어요. 결과물이 아주 좋습니다. 9월 9일 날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2025년 추석 극장가를 우쭐내줄 영화 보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오프닝을 예고편으로 시작을 했는데 예고편만 봐도 웃음 빵빵이었거든요. 자, 올 추석 우리 관객들의 웃음 보스로 제대로 만들어줄 영화가 탄생을 했는데 라희찬 감독님, 이제 개봉을 앞둔 소감 먼저 좀 여쭤볼까요?
어, 지금 많이 떨리고요.
네.
그, 네네네.
누가 봐도 떨려 보이십니다. 네.
지금 좀 괜찮은 편입니다. 이 정도는. 그리고,
굉장히 기분 좋은 상태예요. 지금 우리 감독님.
그죠?
예.
네.
지금
그리고 이게 개봉한다는 것 자체가 좀 영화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예, 많이 기대되고요. 떨린 상황입니다.
네, 이 개봉하는 자체가 영화 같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감독님을 이렇게 설레고 예, 떨리게 만든 이 작품 어떤 작품인지 조우진 씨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어, 19파 조직의 보스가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하면서 네, 공석이 됩니다. 아, <laughs> 그 보통 보스 쟁탈전이 벌어지곤 하는데 저희 영화에서는 반대로 갑니다.
그쵸?
예, 양보전으로 갑니다. 어, 가장 능력을 인물 이렇게 보면서 예, 들으시면 더 이해가 빠르지 않을까 싶어서요.
쟁탈이 아니라 양보.
어, 19파 2인자이자 능력자이고 모든 원로들까지도 어, 정말 보스로 추앙하고 싶어하는 그런 인물이지만 정작 본인은 이 주먹 맛이 아니라 맛있는 손맛으로 예, 전국구를 접수하고 싶어하는 네, 요리사 본능을 어, 예, 이기지 못해서 어, 양보를 철저하게 하게 되고요.
가지고 있는.
적통입니다. 적통인데 어, 또 능력자이기도 하고요. 막 출소를 앞두고 있는데 예, 멋있게 등장합니다. 근데 이 친구가 춤에 빠졌어요.
아,
그래서 하기 싫어합니다. 그리고 <laughs> 제일 능력을 인정받지 못하는 친구예요.
네.
네. 네.
어, 본인 생각은 다르다고 하지만 네.
그리고 두뇌보다는 가슴을 더 많이 쓰는, 네, 뜨거운 가슴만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인데 혼자 하고 싶어 해요.
아, 뜨거운 가슴. 네. 유일하게
네. 그리고 이 조직에 잠입한 언더커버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규형 씨군요.
네. 네, 이규형 씨인데 사건이 도무지 해결이 안 돼요.
예, 그런 아이러니컬한 상황이 나온 코미디와 어, 또 캐릭터가 가득 담겨져 있는 액션과 어, 또 여러분들께서 저희 여기 앞에 나와 있는 배우분들 말고도 정말 훌륭하신 선배님들 많으시거든요. 이성민 선배님 포함한 많은 분들께서 어, 반갑게 반갑게 어, 등장하실 텐데 그 캐릭터들의 대향연이 벌어지는 추석 추석 선물 세트 같은 그런 영화가 될 겁니다.
이야. 대박입니다. 제가 지금.